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량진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아니, 좋습니다. 지금 뭐 수산시장에서 이 정도. 아, 요리의 진심. 아, 여기 닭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이거 보통 이렇게 손질되어 있는 거를 많이들 사시지 않나?
저는 그냥 이거 생닭 자체를 그냥 압력솥에 넣어서 그냥 삼계탕 먹듯이.
네, 좋아요?
요즘 제철이라고 합니다.
제철이죠?
네.
복숭아 보통 어디서 삽니까?
시장에 과일 파는 곳이 제가 거기 것만 사.
아, 그런 데가 있어.
근데 거기 시장 안에 있는 과일집이 정말 맛있어서
본인만 알아.
사는 데서만.
네.
자, 오늘의 냉장고 주인들은 어떤 분들인지 소개합니다. 나와주십시오. 냉장고 주인들 프로 도경수, 박세훈 씨, 어서 오세요. 네. 자, 이거 뭘 갖고 나오셨네?
네, 아침에 저 수산시장 다녀왔어요.
네. 어?
아침에 직접 다녀오신 거예요?
아, 그러면 요건 요쪽에 잠깐 그러면 밀어놓고 이따가 어머,
네네.
직접
가만 있어봐 이거 예예 자리 일단 오시고 일단 오시고 어떻게 두 분은 좀 친분이 있으신지요?
네네. 네, 저희는 그 더문이라는 영화를 같이 찍었었어요.
네.
저희가 이제 지방에서 숙소를 잡고 뭐 한 달, 두 달 찍으니까 아무래도 친해지고.
네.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네네네.
이 두 분을 또 저희가 같이 모신 데는 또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예.
두 분은 취미도 프로 못지않게 수준급으로 하고 계십니다.
네.
프로급 못지않은 요리사, 프로급 못지않은 강태공.
그렇죠.
아, 도경수 씨는 별명이 교리사입니다. 네, 도경수 교리사. 자타공인 냉부 찐팬이시네요. 옛날부터 냉부 팬이라는 인터뷰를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2016년 인터뷰에 보면 냉부 나가보는 게 희망사항이다. 2018년 인터뷰를 보니까 집에 냉장고가 없어서 못 나가고 있다.
심지어 올해도 언급하셨네요.
그래요?
2025년 1월에 냉부에 너무 나가고 싶다.
네. 진짜 나오고 싶었어요. 저는.
네.
계속 나오고 싶었어요.
9년 만에 쾌거.
네. 새로 시작해서도 쭉 보고 계시는 거죠?
다 봤습니다. 다 봤습니다.
예, 예, 예.
저번 주 거까지 다 봤고.
진짜요?
너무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그럼 저 우리 셰프님들도 약간 뭐 친근감이 좀 있으시겠네요.
너무 있죠. 다. 너무 친근감이 다 있죠. 옛날부터. 최근에는 손종원 셰프님.
손종원.
역시,
예.
이게 사실 요리하실 때 엄청 깔끔히 요리하시는 거를 보고
예.
요리하지.
그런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깔끔한 스타일이군요.
네.
요리할 때도 집에서 치우면서 요리하고 하시는 아니, 그럼 반대로 김풍 작가가 요리하는 스타일을 보면은 짜증나겠어요.
네네. 네네. 아니, 짜증난다기보다는 약간 치워주고 싶어.
뒷골 뒷골 잡아요?
치워주고 싶고.
치워주고 싶어.
그럼 저 요리할 좀 치워주실 수 있겠어요?
아, 오늘요?
편하지.
이래서 여기에는 셰프들만 있어요.
미꾸라지가 한 마리 있어가지고. 요리를 좋아한 건 언제부터입니까?
2018년? 제가 왜 좋아하게 됐냐면 어느 한 식당을 갔는데 바냐카우다를 먹었는데 그게 너무 저한테 충격이었던 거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 맛이 날까가 너무 궁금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만들어 보면서 그러면서 재밌어진 케이스.
아, 그래서 한식 조리 자격증을 땄어요?
아니, 여기 보니까 어머니랑 같이 시험을 보셨어요?
네네. 아들들이 잘 그런 거를 안 하잖아요. 어머니랑 막 이런 시간 보내고 이런 게 많이 없어서 저도 어머니랑 좀 추억 좀 만들고 싶어서 같이 학원 다니면서 자격증을 땄어요.
효자네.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진, 증거 사진.
이거 다 한 거예요? 조리사님이?
진짜. 와.
따라하게 하시고.
이게 다 시험에 나오는 요리들인가?
떡만둣국 진짜 힘든데. 50분에 다 해야 돼.
여기까지야.
이거 한식하면 나오는 그런 요리 아니에요?
계란찜의 디테일이 장난 아닌데요?
계란찜?
계란찜에 꼭 끓여 있어요.
근데 학원이라 선생님이 다 옆에서 알려주시고 막 그래서
저희가 이제 증거 사진 이제 보내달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아유 다 보내주셨어요.
그 정도면
네, 자랑할 만하지. 자랑할 만하지.
아니.
보통은 두세 개 보내거든요.
팍팍 팍팍 팍팍. 예.
아니 보내달라고 하자.
그러니까. 아 근데 너무 잘하신다.
진짜
예. 아니 이제 그 도경수 씨가 자격증 딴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취사병이 되고 싶어서.
그거는 군대를 가는 김에 취사병을 해보자.
오. 야.
조리사 자격증이 있어야 그걸 지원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취사병이.
대한민국 아이돌 최초의 취사병입니다. 예, 그게 이제 기록으로 남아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일단 기본적으로 4명이서 180인분 정도 하는데 막 안 들어왔을 때는 3명이서 한 적도 있고 2명이서 한 적도 있어요.
세 끼를.
두 명이서 두 명이서?
권성준, 몇 명이서 몇 인분 했어요?
저희는 두 명이었고, 네, 취사병 두 명이서 150인분?
두 명?
두 명이서 150인
두 명이서.
와 이게 되게
새끼 다.
윤남노. 윤남노도 취사병 출신이거든요.
그래요?
사실 이 두 분과는 좀 클래스가 다른.
어? 클래스가 다르다?
클래스가 거기서 또 나눠요?
간부식당인가?
간부식당?
아니. 저는 레바논 파병을 다녔어요.
아,
평화유지단. 평화유지단이었고 경쟁률 200대 1이었고요.
네.
그리고 저희도 식수 인원이 380명 정도 됐었는데 인당 2인분씩 700인분을 거의 했어야 돼서
아니 이 정도 되면은 사실은 음식하는 게 좀 지겨워지고 싫어질 텐데 아직도 지금도
네. 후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조리사.
조리사.
도경수 씨가 오늘 타이밍 잡고 나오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첫 정규 앨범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염색도 이런 색을 살면서 처음 해봤어요.
7월 7일 날 나오고요. 그래서 여름 노래 굉장히 시원하고 좀 청량한 노래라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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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으로만 들으면 좀 그러니까 살짝 한번 좀 예, 들어볼 수 있는. 예, 박수! 네. 어떤 노래? 여름을 겨냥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통의 낮들과는 차별을 둘 거야. 동그랗게 맞추세요. 아직은 서로 못 적어도 돼. 여럿이면 혼잣말도 곧 감성이 될 테니까.
네.
근데 귀가 좀 많이 빨개지셨네요.
저 지금 심장이 진짜 너무 빨리 뛰어요. 너무 긴장되고.
아니면 귀 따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저도 박병호 씨도 뭐 홍보하실 거 없어요?
네. 아무거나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오늘 공평하게 기회 드려요.
노래 한 소절.
뭐, 노래 아니어도 뭐 앞으로 이제 뭐 작품 들어갈 계획이 있으면.
경수가 7월 7일 오픈하는데 7월에 내 생일.
예.
내 생일.
예. 7월 생일 있어요? 7월 며칠입니까?
네, 7월 중순입니다.
7월 중순.
축하드립니다.
네.
나도 귀 빨개졌어?
죄송한데 전체적으로 빨개졌습니다.
예. 자, 조리사.
조리사.
도경수 씨의 냉장고에는 또 뭐가 들어있을지. 지금부터 도경수 씨의 냉장고를 털어볼 텐데요. 일단 냉장고를 보기에 앞서서 저희 냉부사장 최초로 카트를 끌고 왔기 때문에.
네.
이야, 이거.
네.
제가 냉장고에 항상 채비를 해놓지 않고 저도 요리할 때 그때그때 사서 하는 편이라서.
신선 재료 쓰시는
그래서
그리고 신선한 거 고를 줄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냥 여쭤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파시는 그 사장님의 표정과 얘기를 들어보고 오늘 그래서 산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량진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아니, 전갱이가 어떻게 이렇게 커요, 아버지?
줄무늬 전갱이 그냥.
어머니는 몇 년 하셨어요? 30년? 와, 이거 다 주세요. 그리고 또 한 4마리만 주세요. 네. 요즘 제철 생선과 그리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식재료들을 사왔습니다.
오늘?
네.
아침에?
오늘 아침에 아까. 그리고 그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은이 형의 냉장고에 있을 만한 건 안 샀어요. 그러니까 왠지 네.
이 워낙 해산물이니까.
낚시광이시니까.
네. 그러면은 저 참돔 같은 거 샀으면 안 돼.
없습니다.
없죠?
네.
네. 두 박스입니다. 동시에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안 보여. 안 보여.
자, 지금 일단은 요쪽은 백합 사오셨네.
소라.
얘는 소라.
소라.
참소라,
백합 소라.
그렇지.
얘는 키조개.
간장.
키조개. 발려서 갖고 오셨네.
아,
관자가 살아있네. 와, 이만큼 있네.
이거 아침에. 이건 뭐예요? 이건 미라야 뭐야? 많이 싸놨는데? 야, 요거 오늘 오 나옵니다.
아, 예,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예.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아, 벤자리.
벤자리.
내장을 다 빼왔습니다.
손질해야지 상하니까.
아, 저게 특징이구나.
예. 자, 요쪽에 하나 봅니다. 오징어.
네, 오징어도 샀습니다.
오징어. 얘는 미더덕.
아, 미더덕.
아, 주로 이거 다 좋아하는 거 사는 거죠, 지금?
네네네.
좋아하니까 사는 거예요. 얘는 뭔가요?
아, 금태.
색깔 얘가 예쁘다.
금태.
금태.
아주 기름진 생선.
아,
금태.
비싼 거.
금태. 비쌌어. 아, 이거는 저 냉장고에 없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네.
이거 잡아본 적 없어요?
금태는 잡아본 적은 있죠.
있어요.
네, 낚시하면 뭐 여러 가지 어종들이 다 올라오고.
근데 가장 그러면은 이 희귀종 이건 난 이건만큼 잡아봤다 그런 거.
나 이런 것도 잡아봤어.
상어?
상어.
상어 잡았어요?
상어를 잡았다고?
그것도 사이즈가 한 2m 넘었던 것 같아요.
와, 그거 거의 사토 아니에요, 이거 잡을 때?
상어보다 크다는 거야.
어? 노인과 바다 아니야, 그 정도면은?
참돔을 잡았는데 한 요만한 거였어요. 낚싯대가 꽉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잡은 요만한 참돔을 상어가 와서
아, 그런 경우도 있구나.
상어를 잡아본 사람인데 지금 도경수 생각에는 금태는 없을 것이다. <laughs> 금태가 냉장고에 이거 어렵다 잡기.
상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야, 좋습니다. 지금 뭐 수산시장에서 이 정도. 아, 요리의 진심.
아, 여기 막 육고기 막 그런 거 막 있나?
아, 지금 너무 뭐.
아니, 해산물이니까.
자, 우리 도경수 씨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짜잔, 짜잔. 도경수 씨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어우, 뭐 한 층은 완전히 비어 있는데 지금 생강청 하나 달랑.
이 정도면 임대놔도 되겠는데.
네. 이거 웬일입니까? 생각보다 안에는 본재료가 많지는 않네요.
저는 냉장고에 뭐가 있는 걸 안 좋아해서 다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필요하면 그때그때 장을 보는 스타일.
네네네네.
아, 자, 이 밑반찬도 있습니다. 멸치볶음.
멸치볶음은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거고, 그리고 저거는 아마 돼지감자 장아찌일 건데,
네.
돼지감자.
저 식당에 갔는데 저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저거를 따로 이렇게 소분해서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 예.
돼지감자 장아찌.
아, 여기 닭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이거 보통 이렇게 손질되어 있는 거를 많이들 사시지 않나?
저는 그냥 이거 생닭 자체를 그냥 압력솥에 넣어서 그냥 삼계탕 먹듯이 네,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서.
백숙처럼. 백숙처럼. 좋지. 맛있어.
그리고 채소가 대파. 이거 부추 아니야? 근데 다른 집 거랑 다르게 흙이 묻어 있습니다.
저는 이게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다 손질해서 오는 거보다.
네네. 이렇게 흙 묻어있는 게 더 신선하잖아요.
아무래도 또 오래
향이 더 살아있고.
아, 향이 더 살아있어요. 야, 이거 저 요리의 진심입니다. 야, 채소들 많습니다. 애플민트, 깻잎, 당근, 오이, 무.
채소 좋아합니다.
아, 채소 좋아해요.
네, 그대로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
아, 그냥 양념 같은 건 안 해요?
소금이랑 참기름이나 뭐 올리브오일이나 그렇게 그냥 먹는 거죠.
네.
예, 복숭아, 복숭아. 네, 좋아요?
요즘 제철이라고 합니다.
제철이죠.
네.
복숭아 보통 어디서 삽니까?
시장에 과일 파는 곳이 제가 거기 것만 사.
아, 그런 데가 있어.
근데 거기 시장 안에 있는 과일집이 정말 맛있어서
거기만 알아.
사는 데서만.
네.
레몬, 이거 저 방울토마토는 어떻게 씁니까?
파스타에도 많이 넣어서.
파스타, 그렇죠.
자, 그리고 사이드칸으로 가면 뭐, 예.
소스가 되게 다양하네.
그러네. 야, 이거 뭐 많이 좀 볼라 그랬는데 뭐 얘는 뭐 얘 덜렁 하나 지금 냉동실에 얘 술인 것 같다.
위스키다. 냉동실에.
시원하게 하이볼 먹을 때
아, 그래서 레몬이 많았구나.
이거 아세요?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더 맛있는 거.
그렇죠. 끈적끈적하게.
고기가 없네. 아, 여기 있네.
고기 하나 있다.
있네,
고기 하나 있다. 와, 겨우 찾았네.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좋아해요?
네, 좋아합니다.
소고기보다 돼지고기?
저는 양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좋아하는구나.
양고기. 양고기 좋아해요?
제일 위네.
아, 요리의 진심. 예, 도경수 냉장고였습니다. 예.
이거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렇네. 아, 갔다 온 이유가 있네. 자, 그러면. 손종원 셰프님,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천디오 꿀복숭아 준비했습니다.
천디오 꿀복숭아.
천디오 꿀복숭아.
네, 복숭아를 구워서 이제 차갑게 만들려고.
복숭아 차갑게? 구워서 차갑게?
또 이제 온도감도 차가운데 사실 이렇게 민트 같은 좀 좋은 이렇게 차가운 성질의 허브들이 있더라고요. 그거 넣어서 좀 더 상큼하게 여름스럽게 좀 준비해드리고 싶고 하고 또 냉장고에 멸치 볶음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렇죠.
어머니 거.
어머니
멸치 볶음이 아까 그 바냐카우다를 말씀하셨었는데 사실 바냐카우다도 anchovy가 들어가잖아요.
네.
네, Korean anchovy인 멸치를 사용해서 크럼블이라 해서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크럼블을 뭐라 하죠?
바삭하게. 바삭한?
네, 바삭한 그런 식감을 줘서 멸치로.
이걸 김풍에게 물어보네요.
뭐 나한테 물어봐.
아, 예. 왜냐면 김풍에게 지금 의지하고 있습니다.
의지하고 있네. 내적으로.
네, 앞에 뭐 윤남노나 권성근한테 물어볼 수 있는데 바로 곤란하면 김풍을 쳐다보는군요.
의지하고.
네, 김풍이 기댈 곳입니다, 지금.
벌써부터 말리는 것 같네요.
그러네.
제가 오늘 만들 요리의 제목은 달걀 러브샷.
오, 역시 역시 퍼포먼스 역시 손종원 물러서라.
네. 이게 바로 예능이야.
기선제압 미쳤다. 와, 19세 아니야 이거? 남산 싫어.
지금 박병훈 씨 많이 놀랬어요, 지금.
야, 손종원 셰프 또 우네.
울 뻔했습니다, 이거.
깜짝 놀랐어요. 웨이브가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저 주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겁니다, 일단.
춤 보니까 이길 것 같다, 오늘.
달걀 냉국 혹시 들어보셨나요?
달걀 냉국?
듣고 싶지 않은데.
계란 냉국 그렇지. 우리가 안 먹어봤고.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달걀을 튀겨서 그거를 이제 좀 처리를 해가지고 차갑게 해가지고.
아니, 이거 어떻게 처리하냐고.
음식물 처리할 건데.
아니, 음수 처리하는 것도 아니고 처리하는 방법 알려줘야죠.
저거를 이제
나만의
냉탕 온탕을 해가지고서는 기름기를 빼가지고 약간 식감이 그러면은 유부 같은 식감이 살짝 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차가운 냉국에 넣었을 때의 달걀의 그 고소한 식감이 새롭고 신선한 맛이 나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 있는 기본적인 그 국물은 채소와
채소를 쓴다고?
채소, 수많은 채소들과 그리고 이제 토마토도 중간에 이제 약간 좀 마리네이드를 해가지고 예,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그런 냉국입니다.
너무 기대된다.
네.
레몬 껍질도 들어갔네요.
네네네네.
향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김풍 작가가 채소 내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왜 다 치킨 스톡 이런 거 다 있는데.
치킨 스톡을 놔두고.
네, 얼음 왕자입니다. 네, 늦었 손종원. 아, 손종원 뭐 디테일이 살아있고요.
아, 손종원 셰프님은 계란 흰자, 밀가루, 그리고 꿀까지 들어갔는데 튀일 반죽인 것 같아요. 꿀.
튀일.
네.
지금 손종원 셰프 쪽에서는 클래식이 흐르고 김풍 작가 쪽에서는 락큰롤이 지금 흘러나오는 분위기.
고춧가루.
고추기름 되나?
고추기름 또 내네요.
고추기름은 무조건 나옵니다.
고추기름은 어디서 저 파는 걸 사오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필수, 필수.
바로 바로 해야 맛있어.
저거라도 하지 않으면 뭐 하는 걸 볼 수가 없어요.
불이 안 켜져 있는데.
아, 그렇습니다. 야생입니다.
한 번도 안 만든 적이 없어요, 이래.
네.
풍추기름, 풍추기름.
그러니까 모든 걸 투과할 수가 없어요. <laughs> 간이 안 뺍니다.
그래서 이 껍질을 벗겨잖아요.
껍질은 먹어도 소화도 안 될 정도로.
김풍 작가님은 야채 스톡에 조미료 3종을 때려 넣으셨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그건 페이크야, 페이크.
야채를 왜 넣는지
건강한 요리 하는 척.
채소에 조미료 3개 여기 그냥.
채소에 조미료 세 가지 때려 넣을 거면 너 채소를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조미료가 맛있어요.
아니, 야채만 뿌렸는데 저렇게 노랗게 나올 수가 있나?
야채가 너무 신선하네요. 야채가 너무 좋아요.
아, 저 주인이 못 봤어, 못 봤어.
권성준 셰프가 얘기하지 않았으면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예.
얘기하고.
아, 지금 몰라 뻔했어.
에라이.
저는 다 봤습니다.
아, 봤어요? 아, 그러니까 조리사예요. 조리사 눈엔 다 보여요.
근데 저 채소 끓이고 있는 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먹어.
지금 봐도.
저거 진짜 맛있어.
자, 아, 지금 하나는 복숭아를 구워서 냉동실에 넣고 하나는 또 꿀을 발라서. 아, 저거는 믹서기로 가나요?
복숭아 소스.
네, 남은 복숭아로 꿀이랑 발사믹을 넣어서 드레싱을 만들어요.
아, 드레싱.
계란에 치킨 스톡을.
근데 중요한 거는 계란 후라이처럼 통으로 튀기는 게 아니고 저렇게 튀기는 거예요. 풀어서.
아, 풀어서?
기름 온도 높은데 지금?
기름 높아? 아, 씨, 잠깐만.
230도.
왜?
아, 기름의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아, 기름 온도가 너무 높아서 다시 기름을.
네네. 아.
왜? 아, 너무 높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얘기해 주면 안 돼요?
타.
하긴 타지.
하는 건 알죠?
고추기름 나왔고.
아, 우리도 도경수는 저렇게 그릇에 옆에 뭐 흘리는 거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치우면서 요리하는 거 좋아하는데.
바닥이 너무 지저분한데 지금, 김풍.
이제 됐어. 이제 갑니다.
이거 계란을 저렇게 풀어서 튀기면 안 아직 본 적이 없어서.